이제 괜찮니? 너무 힘들어.
안녕하세요. 윤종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틱 소속 가수 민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커플이 이별을 했는데 이별한 후에 서로의 입장 차이? 좋니가 남자가 토로하는 아직 사랑의 여운이 남은 그런 감정을 표현했다면 여자는 조금 다른 입장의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여자가 좀 더 어른스럽고 철없는 그 남자의 행동을 보면서 마음을 정리하는 듯 한데 근데 가사가 매우 슬퍼요. 근데
좋니가 올해 조금 이별가로서 좀 약간 인상을 남긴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 그래서 그거를 좀 라푸마가 아주 인상 깊게 봐주신 것 같고 아이디어를 떠올리신 분들은 좋은 기획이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이별한 후에 여자 입장의 속 얘기를 한 번 더 제가 가사를 좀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 답장 버전이 막 있다라는 얘기 듣고 가사를 봤더니 아, 이거는 이 당사자인 여자의 마음이 아닐 수도 있는데 좀 다른데, 그래서 조금 더 제가 풀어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쌤도 저한테 막 그 여자 입장에서 가사를 쓰기가 되게 어렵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되게 슬프게 잘 써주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부를 때 매우 슬펐습니다.
좋니 답가라고 검색어에 오르는 걸 보고 이제 저도 검색을 해서 봤는데 노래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불러주시고 이 화답을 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상상들을 하시는구나. 그래서 그 목소리에 누가 제일 어울릴까라 사실 고민 많이 했었어요. 근데 민서 양의 목소리에 좀 약간 애조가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노래를 불러도 민서가 부르면 조금 슬프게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좋니의 답가, 좋아의 노래를 시켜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감사합니다. 종신쌤 감사합니다. <laughs> 우선 아무래도 제가 저희 회사에서 좀 발라드를 잘 부를 수 있는 가수라서 쌤이 생각하신 것도 있는 것 같고 좀 쌤이 절 예뻐해 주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기본 아이디어는 제가 줬고요. 이별 후에 평상시의 삶을 잘 살고 있는 이별한 여인의 이야기예요. 옷장 열어보니까 옷이 하나 보이는데 옛사람한테 받은 옷이라는 게 생각이 나서 그 옷을 차곡차곡 개서 그 사람에게 보내는 얘기고요. 그걸 보내고 나서 들어오면서 똑같은 옷을 다시 사요. 어떻게 보면 그 옷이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 옷이라는 매개물이 주는 많은 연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주고받았던 매개체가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떠올릴 수 있는.
좋아 뮤직비디오의 라푸마 의상이 좋은 소품으로 아주 중요한 매개물로 사랑과 이별의 증표로 쓰이는데 그런 점도 보시면 아주 좋은 매칭이 아니었나, 라푸마와 월간 윤종신 간에. 2017년 최고의 추억? 예.
저에게 영광스러운 노래고 너무 아픈 노래인 것 같아요. 저한테. 너무 슬퍼요.
가장 기억에 남는 시도? 예. 만남?